먼저 이클레이 한국사무소, 그다음에 지속가능발전 지방정부협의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우리 진호 반 베긴 총장님 말씀부터 시작해서 패널분들 말씀을 들으면서 전국의 226개 시군구를 대표하는 저희 기관의 또 대표 입장에서 여기 와서 이렇게 적극적이지 않은 자세로 앉아 있을까 제가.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반성을 했어요.
네, 자리를 하나 마련해 드릴까요?
왜냐하면 우리 이제 이클레이 한국사무소 소장님과도 저희가 자주 뵙고 말씀을 나누고는 요즘에 있는데 전국의 226개 시군구가 지속가능 발전 문제를 중심화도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다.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게 있다면 이제 작년부터 탄소 중립이라든가 에너지 전환이라든가 기후 위기 부분을 중요한 시군구의 이슈로 굉장히 중요한 아젠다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민선 8기 임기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민선 8기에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해결 과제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쭉 들으면서 그러면 왜 지방정부들이 적극적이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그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던 차에 말을 하라고 이제 기회를 주셨습니다. <laughs> 전국에 있는 226개 시군구에 서울의 일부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 공통된 고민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지역 소멸이에요. 지금 우리나라가 전국적으로 대한민국은 OECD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합계 출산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작년 말로 들어서면서 0.8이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0.7 몇 정도가 되는. 이게 무슨 의미냐면 가임기 여성이 생애에 아이를 둘을 낳으면 인구가 유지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명을 낳는 것도 아니고 이제 0.7 몇 명을 낳는 상황이라 국가 전체적으로도 지속 가능하지가 않은 미래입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거는 뭐냐면 아까 이제 도시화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단지 도시화가 아니고 모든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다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청년 인구의 유출이 너무 심각해요. 그래서 각 지역에서는 지금 거기에 대한 해법을 뭐라고 생각하냐, 이게 문제인 거죠. 이런 부분이 문제인데 그거의 해법이 대기업의 유치, 그 다음에 수도권에 있는 대학을 지역으로 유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아까 이제 소장님 문제 지적하신 것처럼 각 지방 도시들이 뭘 지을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아마 25년 전 우리 지속가능 발전 문제를 처음 고민하기 시작했을 때와 지금을 비교한다면 대한민국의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은요, 거의 대부분이 소멸 위험 도시들입니다. 그래서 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고민하는데 여러 가지 차원이 있다. 예전에는 환경만 이야기를 했는데 사회적인 거, 경제적인 그런 차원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게 되었다라고 총장님 말씀하시는 걸 제가 들으면서 굉장히 복합적인 문제다. 이게 환경과 생태와 자원 재순환만 가지고서 우리 대한민국의 지방도시들이 지속 가능할 수는 없을 것 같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그 발전을 이루어내고 그것을 향유할 그 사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점점 없어지고 있다라는 게 이제 심각한 문제고, 대부분의 시군구에서 고민이 이거예요, 지금. 그래서 저는 하나의 dimension을 더 우리가 추가를 한다면 이 사람에 대한 문제, 이 부분에 대한 고민도 우리가 함께 한다면, 그러면은 지방정부와 우리 지속가능 발전 문제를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접점이 좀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얘기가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